살다 보면 계약 문제나 돈 문제로 상대방에게 내 입장을 분명히 전달해야 할 때가 있어요. 그럴 땐 문자나 전화보다 내용 증명이 훨씬 확실한 수단입니다. 내용 증명은 내가 언제 어떤 내용을 보냈는지 우체국이 공식적으로 증명해주는 제도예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단순한 말이 아니라 법적 증거로 남기 때문이죠. 돈을 빌려줬는데 못 받았다든지 계약을 위반당했을 때 꼭 필요해요. 형식도 중요해요. A4 용지에 3부 작성, 수정할 땐 표시와 서명까지 꼭 해야죠. 배달 증명까지 함께하면 상대가 실제로 받았는지도 확인할 수 있어요. 내용 증명, 단순한 편지가 아닙니다. 내 권리를 지켜주는 강력한 도구예요. 저희 시온행정사사무소는 상황에 꼭 맞는 맞춤형 내용 증명을 작성해드립니다. 문의는 010-5072-3665. 분쟁이 생기기 전 먼저 준비하세요. 시온행정사사무소로 전화주세요.